하신다시피 소화중에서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예, 산화중에서 리뷰를 하셔서 이거를 조금 더 가능하시고요. 로비에서 아까 다가가 유료 같은 건 로비에서 들어가셔야 되고요. 안에.
행사장 내 내빈분들께서는 네, 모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선 경쟁률은 삼 점 육 대 일에 달했으며 본선 진출팀들은 한 달간 아이알 피칭 고도화 컨설팅 및 많은 기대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오늘 귀한 시간 내어 참석해주신 박춘욱 센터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연구개발특구진흥재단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행사의 문을 열어주실
이루어져야 되는데 오늘 어, 학생들도 그렇고 많이 왔으면 좋을 뻔했는데 방학이라서 좀 적은 것 같고요. 나의 첫 사업 계획서라는 과목을 이제 매 이 학기 때마다 한 과목을 맡아서 이걸 신청받으면 일 분 만에 끝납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잘 이게 점수를 잘 받을 수 있고 적어도 두세 가지의 직업을 가질 수밖에 없는 어, 현실에 우리가 도달돼 있고 영수기업을 통해서 어, 받아들이는 걸 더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학생 이제 우리 기업들이 또 기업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이 찾아와서 이런 기회를 좀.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에트리홀딩스 옥준우 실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에프엠피 파트너스 이강구 부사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어, 시장에 소개했을 때 어, 대중들께서 그 기술 또는 상품에 대해서 어, 경진대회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어, 되게 인상 깊었던 부분은 피칭과 관련된 멘토링 부분이었습니다. 해주시지 않았나, 어, 그래서 굉장히 인상 깊었던 어, 부분이었습니다. 어, 경- 어, 수익을 내고 어, 회사를 성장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그 창업가로서 어, 수상에 연연하시지 마시고 이 창업가로서의 자부심 가지고 사회의 어떤 혁신을 일으킬 수 자부심을 가지고 어, 앞으로 계속 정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어, 이, 어, 되시길 어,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청소기는 다수의 로봇이 모두 각 구역을 커버하면서 결국엔 야간에서도 자동으로 청소할 수 있고 에프오 크기에 따라서 종류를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똑똑한 청소기입니다. 실제로 기존의 청소차를 보면 제 키보다도 훨씬 크지만 저희가 개발하고자 하는 청소, 하지만 저희가 공략을 하고자 하는 국내 시장은 오백 대를 판다고 가정했을 때 구십, 저희는 제품에 대한 설계 도면, 알앤디, 그리고 에이아이 개발을 저희가 하겠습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저희 단기 milestone은 처음에 소규모로 납품을 해서 신뢰성을 뭐 담양, 이착륙장 이런 소형 공항부터 시작을 해서 결국에는 북미 공항과 반도체 장비까지 가는 건데, 네이버 블로그에 저희 게코 그리퍼 성과에 대한 걸 업로드를 한 후 제품이 개발이 완료된 후 의뢰를 해서 제품을 개발을 하고, 그리고 거기서 나온 제품을 처음에 자금 조달을 위해서 정부 지원 패키지를 사용해서 돈을 받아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은 모두 군수사령부 물리 등 굉장히 기술 쪽에서 강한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케팅이나 감사합니다. 피! 질문 받겠습니다.
결국에는 이게 산업 현장에서 사용하고 활- 공항 활주로에서 사용하게 된다면 안전적인 문제, 문제가 가장 대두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행동 반경에서의 이렇게 같이 조화가 이루어져야 되는 게 우선이 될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지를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크기 사이즈의 제품인지 또 어떤 기능하고 어, 또 자율주행으로 이동한다 그러면 배터리 문제도 있을 것 같고 그래 보이거든요. 좀 추가적으로 설명 좀 부탁.
원래 기존에 청소를 할 때에는 산업 현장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작업 반장님께서 시키는 대로 청소를 하게 됩니다. 버튼을 눌러주기만 하면 언제든지 그 구역 내를 이렇게 본인이 슬램 에이아이를 통해서 청-, 그 구역을 청소하는 방식입니다. 이런 것들은 좀 문제가 되는 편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가지고 있는
지금 현재 우주 궤도에는 단 영 점 영일 퍼센트에 달합니다. 나머지는 물체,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들이 부딪혀서 생겨나게 된 파편 등 우주 쓰레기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만들어내서 결국에 우리가 우주 궤도를 사용하지 못하게 되는 현상을 의미하는데요. 이렇게 됐을 때 우리는 위성을 사용한 이러한 위험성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는 계속해서 더 많은 물체를 지구 궤도로 쏘아 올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많이 찾아보기는 어려운 실정입니다.
우주 쓰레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고민하던 저는 현재까지 관측된 우주 쓰레기에 대한 데이터를 확보하였으며 이에 대한 상업적 사용에 대한 확인을 받았습니다. 어, 생성형 에이아이 파이프라인을 구축하였으며 여기서부터 생성된 쓰리디 모델을 블렌더 등의 툴로 활용하여 고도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라키아는 엔에프티 판매 금액의 오십 퍼센트를 우주 쓰레기 제거 프로젝트에 투자하고 엔에프티 소유자와 커뮤니티를 위해 사용할 것입니다. 어, 쓰리디 모델링 데이터를 연구용으로 판매하거나 저희가 투자한 우주 쓰레기 제거 미션이 완수되었을 때 얻는 보상을 수익 모델화하기 위해 저희가 타겟하고 있는 고객들을 모아놓은 글로벌 디스코드 커뮤니티를 구축하고 저는 현재 유럽 우주국의 우주 쓰레기 사무국 엔지니어와 폭넓은 지원을 약속하는 엘오아이를 체결하였으며 또한 경북대학교 우주공학부 소속 박성현 교수님으로부터 자문을 받아 파트너십을 맺고자 하며 이후 내년 일월에 엔에프티 일 차 발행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수익 모델 다각화를 통해 이천이십팔 년에 매출 백억을 향해 성장하도록 하겠습니다.